세 실수 에이비씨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고 했으므로 우리는 아, 등차 중항에 의해서 b는 equal 이분의 a 플러스 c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가조건에서 우리가 지수 법칙을 쓰게 되면 결국 a 플러스 c 빼기 b가 이의 오승과 똑같고요. 결과적으로는 a 플러스 c 빼기 b가 오랑 똑같은데 b가 이분의 a 플러스 c이므로 결과적으로는 이분의 a 플러스 c가 오랑 똑같은 거고 a 플러스 c는 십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우리가 b라는 놈은 금방 자, b가 이분의 a 플러스 c니까 오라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게다가 a 플러스 c가 십인 상황에서 결국 씨에이는 그죠? 십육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에이비씨라는 놈은 그냥 십육에다 오를 곱한 팔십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정답은 팔십입니다.